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지북로 132 역곡동 201-1 한성빌라의 지층에 01호에서 사는 전종구 목사입니다. 저는 파월국가 유공자 은빛교회 대표 문화종교 특보단장 전종구입니다. 국민 여러분, 보훈처장 그리고 국방부 장관, 국회 국방위장, 국방위 간사, 국회의장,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는 1968년 1월 21일 김신조 사건이 터지고 회의보로 납치 사건이 터지며 베트남의 구정공세가 있었고, 그때 저는 탱크병으로 최전방 철원 와수리에서 나라를 지키고 있을 때 그런 사건이 터졌습니다. 1969년 그 다음 해에 9월 22일 경부터 파월하여 1969년 9월 그 다음에 10월 31일까지 백마부대 전투병으로 월남에서 공산당과 약 1년간 싸웠고 42개월 군 복무를 마치고 29살에 저는 고등학교를 입학하여서 서울신학대학에서 4년간 신학을 모두 마치고 목사가 되어서 40년간 목회를 마치고 지금은 부평의 은빛교회에서 대표 목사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환자를 돌보고 있습니다. 저는 월남에서 총탄이 쏟아지는 곳에서 제일 앞장서서 자유월남을 위해서 공산주의와 직접 싸웠습니다. 대한민국은 당시 보릿고개가 있었고 GDP 87달러 그 수준에서 지금은 3만 5천 달러로 세계 10위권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여기에는 그 경제의 기초를 놓은 파월 전우들, 즉 34만 5,099명의 피와 땀과 눈물로 더위와 싸우고 공산당과 목숨 바쳐서 싸운 파월 전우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확신합니다. 그 전투에서 8년 8개월 동안 1940, 1964년부터 1973년 5월 31일까지 8년 8개월 동안에 5,099명의 희생자가 발생하였고, 부상자가 팔다리 잘라지고 부상자가 10,989명, 그리고 거기에서 고엽제 환자가 15만 명이 발생하였고, 치열한 전투에서 간신히 더위와 싸우며 공산당과 총탄 속에서 간신히 살아나온 전우들은 지금 형편이 어려워서 쓰레기통을 뒤지는 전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들에게 노숙자만 또 못하게 취급을 하였고, 그리고 나라가 저는 보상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또 배상을 해달라는 것도 아닙니다. 당시 미국 정부에서 미군 파월 전우들과 한국 파월 전우가 봉급과 수당들이, 그리고 전사상자 보상 문제, 전원 군원 이관 등 당시 미국 전우와 한국 파월 전우가 봉급과 수당들이 동등한 대우의 수준으로 한국 정부의 요구를 미국 측에서 받아들여서 미 국무성에서 당시 존슨 미 대통령께서 승인을 우리의 요구의 승인을 받아들였고 그 승인본을 기초하여서 우리나라 당시 외무부 장관 이동훈 장관께서 1966년 3월 4일 당시 주한 미국 대사 윈드롭 지 브라운 주한대사와 각서를 작성하였습니다. 미국 영어와 우리 한국어로 작성을 했습니다. 군원 이관입니다. 미국에서는 전투가 월남 전쟁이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파월 장병들을 용사들을 보내줄 것을 요청하였고, 반대급부로 우리 국가는 미국 측으로부터 1억 5천만 불의 차관과 1,500만 불의 당시 연내 지급을 요청하였으며, 또 대한민국 국민 파월 용사들이 미국 파월 용사들과 봉급과 수당 전사상자 보상 문제가 동등한 수준으로 하여 줄 것을 요청하여서 미국 측에서 받아들였고, 우리 측도 미국 측에서 주는 그 동등한 수준의 미국 파월 군인과 동등한 수준의 우리의 요구를 봉급과 수당 전사상자 보상 문제를 미군 파월군과 동등한 수준으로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파월 용사를 우리나라에서는 보내주었고, 미국에서는 우리에게 봉급과 수당 전사상자 보상 문제를 미군과 똑같은 수준으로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군과 막사와 문화, 통신 등 주월 미군과 동등한 대우로 C레이션, K레이션을 음식 칼로리까지 주월 미군과 동등한 대우로 받았으나 그때에 우리가 받지 못한 돈은 봉급 299.98센트 그리고 수당들 6개 400불 가까이 되는 그것 중에 우리가 받은 것은 54달러 Overseas Allowance라고 하는 해외 근무수당 한 가지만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받지 못한 봉급과 수당들을 대한민국은 즉시 해결하여 달라고 요청을 하는 바이며, 저는 목사이지만 부천 문화종교 특보단장으로 국민의 힘을 위해서 선거대책과 종교대책 공동위원장으로 국민의 힘을 도왔습니다. 아들 삼형제, 큰아들은 병장으로, 그리고 둘째는 학사장교로, 막내는 ROTC 장교로 최전방에 보내어 나라를 위해서 보냈습니다. 이제 받지 못한 봉급과 수당들을 이제 나라가 즉시 해결하라. 34만 5,099명을 대표하여 말씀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